땡. 언제 처음 만났는지 아세요?
선배, 저희가 언제 처음 만났는지 아세요?
우리 언제 처음 만나? 입사식 날 아니야?
땡. 그 전에도 만났어요.
땡, 그 전에도 만났어요.
여기.
여기.
그 뒤에.
그 뒤에?
그 뒤에. 저기.
얘가 뭐?
저예요.
저예요.
너라고?
네.
어머, 어머, 진짜 너야? <laughs> 어머, 신기하다.
그죠, 신기하죠?
그죠, 신기하죠?
어, 웬일이야, 야, 어머. 하긴, 야, 너가 여기서 태어나서부터 쭉 살았고, 그리고 뭐, 여기 놀이터에도 자주 가고 했었으면, 뭐, 오다 가다 만났을 수는 있었겠네, 우연히. 그치?
인연이라고도 할 수 있고.
인연이라고도 할 수 있고.
그치? 뭘 또 인연식이나, 어?
아, 물론 준모 선배님이랑 더
아, 물론 준보 선배님이랑도 인연이지만 저랑도 이렇게 작은 인연이니까 있긴 있었던 거잖아요. 아, 그렇습니까?
선배, 저 이 사진 주세요.
선배, 저 이 사진 주세요.
그럴까? 그래? 너한테 고마웠는데, 그래, 자, 이거 줄게.